안녕하세요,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종목 소룩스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소룩스, 자, 39,000원 바로 점상에서 시작한 다음부터 밑으로 쭉 밀어버렸죠. 밀어버린 다음부터 갭 띄우더니 지금 밑 다시 한번 쭉 빠진 모습입니다. 자, 아무래도 제가 소룩스 같은 경우는 제 텔레그램 톡방에서 말씀드린 것들 좀 조심하라고 말씀드렸어요. 왜? 일단 무상증자 14주란 어마어마한 호재를 가지고 있다. 자, 그거는 지금 모든 시장에 계신 분들께 물어봐도 변함이 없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지금 앞에 있는 선취매가 너무나 확실하게 보였다는 얘기죠. 자, 무슨 얘기냐? 한번 자세히 보신다면, 자, 보시면 투자주의 15일간 상승 종목의 당일 소수 계좌 매수 관여 종목 보이시나요? 자, 이만큼 소수 계좌가 지금 주가를 인위적으로 끌어올렸다. 밑바닥부터 지금 계속해서 끌어올려가지고 지금 고점 대비해서 몇 퍼센트입니까? 무려 200% 넘는 꼭대기에서 뉴스 튀우면서 날아갔다는 거죠. 그죠? 사실 이거 보면서 조금 상도덕이 조금 없다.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 어떤 뉴스를 띄우면서 날아가는 것들은 뭐 세력주의 기본적인 특성이기 때문에, 자, 특히나 이제 소룩스 같은 경우에 워낙 끼가 좋아요. 그래서 뭐 좀 이해는 합니다만, 자, 이런 중간에서 조금 뉴스 터뜨리면서 올라간다는 거면 조금 이해를 하겠지만, 자, 완전 꼭대기, 자, 전고점까지 싹 다 잡아먹는 요 꼭대기에서 뉴스 띄우면 날아간다? 누가 봐도 개인들한테 물량 다 털어 넘기겠다는 속셈이기 때문에 조금 너무 양아치다, 너무 속이 보였다라는 건데, 만약에 이런 소룩스 뉴스 터진 것들이 위치가 조금 아래였다라고 한다면 무조건 따라 들어가고 심지어 물렸다 하더라도 더 긁어 모아야 되는 그런 자리라고 하겠으나, 이 위치는 어떻습니까? 전고점 물량까지 싹 다 올라간 자리예요. 그래서 이 위치에서 물량을 최대한 많이 털어먹고 밑에 다시 모아가지고 위쪽에 또 털어먹고 그런 형태를 많이 보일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분봉상 한번 흐름 한번 보실게요. 자, 분봉상 흐름 보시면 너무나 확실하게 보이시죠? 자, 위에서부터 의도적으로 깼습니다. 의도적으로 팼고 밑에서 좀 모아주는 척 하다가 또 팼죠? 이게 절대 개인적인 물량이 아닙니다. 세력이 의도적으로 팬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모아주고 상한가 가는 척하면 다시 한번 패고 계속해서 이 고점에서 물량 바지 하는 겁니다. 계속해서. 그죠? 이러한 과정들은 이제 매집이라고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자, 조금 달라요. 매집이랑은. 물론 매집도 동시에 같이 하는 건 있습니다만 지금 이 과정 평단가를 조금 올리는 과정이에요. 즉 모아온 물량들을 한번 정리하고요. 정리하고 다시 한번 밑에 모아 올리게 되면 세력들 평단가가 좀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평단가를 올리더라도 여기서 한번 해먹은 물량들 한번 넘겨버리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소룩스 무상증자 왜 고점에서 때렸는가, 자, 거기에 대해서 왜 그런지에 대해 말씀드려보고, 그렇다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기존에 노토스가 무상증자 이슈로 해서 어마어마하게 날라갔잖아요. 무려 7연상 넘게 날라갔는데, 자, 그 부분에 대해서 노토스와 함께 비교도 한번 해보고, 그렇다면 수급 분석을 통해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또 먹을 구간은 있는가에 대해서 전부 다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소룩스 한번 보시면요. 우선 이 친구들이 지금 무상증자를 고점에 터트린 이유가 뭘까요?
옛날부터는 좀 얘기가 나온 것들은, 자, 소룩스 같은 경우는 지금 아리바이오에서 조금 우회적으로 소룩스를 이용해서 상장하려고 한다. 자, 그런 얘기가 되게 많았죠. 그런데 자, 이 고점에서 무상증자 이슈를 터트린 것, 자, 그것과는 좀 거리가 멀겠죠. 왜? 우회 상장을 하려면 좀 저가에서 본인들이 좀 사 모아가지고 물량을 최대한 모은 다음에 주식 거래를 통해서 진행해야 되는데, 이렇게 고점에서 지금 저점 대비해가지고 거의 뭐 200% 넘게 오른 이 지점에서 우회 상장을 하려는 건 아닐 것이고요. 아리바이오도 아마 단독적으로 따로 나가고 자금 수혈적인 측면에서 소룩스를 이용할 것으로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또 이런 분들이 계세요. 자, 소룩스를 이용하는 것들이, 자, 회사가 자본도 안 되는데 너무 무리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지금 현재 보시면 적자를 내고 있습니다. 적자를 내고는 있지만 밑에 보시면 자본 잉여금 같은 경우 지금 충분하단 말이죠. 그래서 무상증자를 하는 데는 사실 크게 문제는 없어요, 자본적으로는. 그런데 자본금이 또 10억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자본금에 비해서 자본잉여금이 너무 크다. 무상증자를 하게 되면 이 자본잉여금이 자본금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 더 탄탄한 회사가 될 수 있다. 뭐 그렇게 나가고 있는 건데 회사 측에서도 그걸 주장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그런 작전 표면상의 이유가 있지만 중요한 이유는 결국 돈을 벌기 위함이죠. 돈을 벌기 한번 헤쳐먹기 위함이다 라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 기본적으로 소룩스 같은 경우 그 짓거리를 많이 해왔습니다. 결국은 한번 크게 해먹기 위함인데요. 자, 그래서 여기 고점에 따라붙지 마시고 밑으로 쭉 빠진 다음부터 조금씩 모아간 다음에 추후 대응을 해보자 라고 말씀드렸고, 지금 현재 쭉 빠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게다가 지금 고점에서 물려 계신 분이 상당히 많다는 거, 그리고 빠질 때도 보시면 거래대금이 얼마 터졌습니까? 자, 물론 무려 650억이나 터졌단 말이죠. 물론 전날 터졌던 3천억에 비하면 좀 적지만 그래도 밑으로 쭉 빠진데 거래대금이 아예 없다고 할 수는 없을 정도로 생각보다 많이 터지고 있다라고 하는 점. 즉 같은 무상증자 이슈라 하더라도 차트의 위치를 항상 많이 보셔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기계처럼 무상증자랑 무조건 좋다 그렇게 끼워 맞추듯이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차트 위치를 보셔야죠. 이 선침의 세력들이 지금 소수계좌 동원해가지고 미친듯이 밀어 올려가지고 꼭대기점에서 뉴스 터뜨렸는데 여기서 물량바지 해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차라리 내가 이 물량바지를 할 게 아니라 이 뉴스를 잘 이용한다고 하면 밑으로 쭉 빠졌을 때 이 친구들 위아래 흔들 때 저점부터 긁어 모아가지고 반등 줄 때 정리하시라는 거죠. 자, 소룩스. 그렇다면 앞으로 어떻게 될까? 자, 거기에 대해서 기존에 있었던 노터스와 함께 비교해보면서만 말씀드려볼게요. 자, 그 전에 먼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눌러주신 분 다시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보겠습니다. 자, HLB 바이오스텝입니다. 자, 노터스가 HLB 인수됐죠? 자, 그러면 사명이 변경되어가지고 올라간 건데, 자, 이때 권리락 이후부터 몇 연상 갔습니까? 1연상, 2연상, 3연상, 4연상, 5연상, 6연상, 7연상까지 44,000원까지 올라가는 기염을 토했죠. 자, 이렇게 노터스가 한번 스타트를 끊어준 다음부터 뭐 G2파워부터 마녀공장 등등 모든 종목들이 무상증자 이슈 터뜨리면서 최소한 2연상에서 3연상까지 날아갔단 말이죠. 그만큼 어마어마한 시장의 이슈를 가져온 종목인데 중요한 건 그 이유를 보셔야죠. 어떻습니까? 숨도 쉬지 않고 밑으로 뺐습니다. 숨도 쉬지 않고. 결국은 무상증자 물량 다 나오고 나서 한 번 반등 주고 단 한 번도 그 반등 준 고점을 회복하지 못하고 쭉 빠졌죠. 자, 그래서 이걸 보면 여러분께 느끼셔야 될 게, 현재 우리가 지금 이 뉴스를 맞이하고 있는 지점, 만약에 노터스를 가정해서 본다면 어디겠습니까?
이 고점이라는 거죠. 이 고점. 즉 노터스 같은 경우 요때 뉴스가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한번 눌러준 다음부터 쉬지 않고 올라간 다음에 살짝 눌려줬다가 거기서 권리락 이후부터 날아간 거거든요. 그런데 이 모습이 좀 많이 다르지 않습니까? 소룩스 같은 경우는 이미 저점에서 계속 올려가지고 전고점 부근에 터뜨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따라들어오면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 정말로 철저히 눌렸을 때 가져가야 된다라는 거죠. 이런 노터스 같은 경우는 저점 대비해서 몇 퍼센트 올랐습니까? 저점 대비해서 불과 145% 올린 다음에 쭉 뺀 다음에 그 다음에 권리락을 맞았어요. 그런데 지금 소룩스 같은 경우는 이미 200% 고점이란 얘기죠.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대응 드릴 수 있는 거는, 자, 위아래 왔다 갔다 변동폭을 주면서 당일 단타식으로 대응을 많이 하시면서 접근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권리락이죠. 이 권리락부터 우리가 접근을 무조건 들어가야 됩니다. 왜? 주식이 14주를 지금 무상증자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90% 이하로 떨어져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이 3만원짜리가 2,000원이 된단 말이죠. 그렇게 되면 너무나 싸다. 너무나 싸 보이기 때문에 착시 효과로 인해서 상한가를 가도 굉장히 싸 보인다. 즉 몇 연상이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 몇 연상 때 무조건 따라 들어가야 되는데 중요한 건 첫 번째, 두 번째 때 아마 따라 들어갈 수도 없을 거예요. 이 사람들이 물량을 꽉 잡고 절대 놔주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어마어마한 금액으로 인해서 꽉 잠가 먹고 아마 3연상에서 4연상 때부터 개인들이 들어갈 수 있을 텐데 우리가 이런 타이밍을 절대 놓치지 말라는 거죠. 제가 그런 것도 분명히 다가올 때 텔레그램 톡방에 전부 다 말씀 다 드릴 거예요. 그리고 나서 밑으로 쭉 빠진 다음부터 다시 한번 올라가는 그런 타이밍도 한번 노려볼 수 있을 텐데 그런 부분들 수급과 함께 같이 한번 알아볼게요. 저 같은 기본적으로 세력주만 거의 10년 넘게 계속 해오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점상 보내면서 날아가는 종목들은 제 주특기란 말이죠. 자, 한국 앙코르전 같은 경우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미친 듯이 미친 듯이 다 따먹고 있습니다. 밑에서부터 싹 다 따먹고 있고 이렇게 세력주에 대한 연구가 저는 확실하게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이번 소룩스 때도 무조건 오래 가기 전에 큰 돈 벌어가실 수 있게 최선을 다해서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하나하나 끝까지 전부 다 들어주시고요. 수급 분석 자세하게 들어가기 전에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느덧 12월입니다. 자, 한 해의 마무리가 다가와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엊그제 1월이 시작되나 했었는데, 자, 무더운 여름 그리고 가을을 지나 어느덧 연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더 빠르게 가는 것을 요즘 부쩍 아이들이 커가는 것을 보면서 더욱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자, 올 한 해 주식시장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2차 전지를 포함해서 초전도체, 그리고 임창정 주식사건, 슈퍼개미 횡령 등등 연이은 호재와 악재 변동폭 속에 계좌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되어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연말 연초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현재 본인이 데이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 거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그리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자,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진 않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11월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안전하게 바닥권에서 65% 넘는 급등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다달이 매번 초대박 낼 수 있는 종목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 정말 많은 분석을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이렇게 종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거기에 대한 정보 말씀드려야겠죠. 기본적으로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바닥권에서 방금 말씀드린 이런 세력 물량, 12수량들 전부 다 확인이 돼 있고요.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도 같이 동시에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외인 수급 규모가 꽤 큰데요. 11월 초부터 매집 신호를 계속해서 포착해오고 지금 현재까지도 매집 중입니다. 재료 일정 준비해놓고 지금 바닥권 다지기 마지막으로 try하고 있는 중인데요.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4개 이상 준비되어 있고, 특히나 특정 정당 정책 그리고 총선 관련 호재가 굉장히 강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자면요. 저점 기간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 시작하는데, 중요한 건 전혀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죠. 어쩔 수 없이 사고 팔면서 위아래 물량을 확보하는 작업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처럼 차트를 계속해서 수천 개를 넘게 돌려보는 사람한테 눈에 띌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잖아요. 하지만 그 전에 충분히 밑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신호 보여줬다 이겁니다. 보이시면 CB 실탄 확보 및 재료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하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고요. 공시만 확인해 보셔도 전부 다 아실 수가 있습니다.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기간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523% 넘는 초급등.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죠? 리튬 포어스도 마찬가지 저점 구간에서 위아래 계속 흔들면서 장기 이동 평균선 아래로 물량을 싹 다 매집한 이후부터 어마어마한 시세 분출했습니다. 무려 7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죠. 이러한 구간이 굉장히 유동성이 있으면서 어마어마해 보이지만 거래량 거의 없었고 기본적으로 하방 추세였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이런 곳에서 거의 사지도 않았습니다. 물량 매집이 싹 다 끝나자마자 미친 듯이 올렸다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 170에서 200%, 그리고 자본금은 800억, 자본 총계는 3천억 정도로, 자, 세력 테마주 치고는 꽤 상당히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편입니다.
히든 부탁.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안전하게 더욱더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상승 재료만 일정 무려 최소 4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상이 될 수 있고요. 왜냐하면 재료가 충분한데 세력이 엮기 나름이거든요. 근데 무엇보다 총선 관련 호재가 정말 포인트입니다. 지금 덕성우 무려 5연상 넘게 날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에 걸맞는 폭발적인 시세 보여줄 거라고 저는 100% 확신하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연말 연초 드디어 기회가 왔다.
자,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연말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장 속에선 정부 정책, 총선 테마 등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텐데요. 12월에서 1월 최소 못해도 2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확인되어 있고, 정부 정책 관련주 무엇보다 총선으로 정치가 엮여 있어서 재료가 충분하기 때문에 거기에 CB 수급만 받쳐주면 됐었는데 그러한 수급도 빵빵하게 들어와 있단 말이죠. 이러한 모든 조건을 갖춘 딱 한 종목, 제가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다 돌려가면서 재무 분석해가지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연말 연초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쉬운데요. 010-7625-3168로 급등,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적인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받아가신 다음부턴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자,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연말 연초에 위아래 흔드는 굉장히 어려운 장 속에서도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어떻습니까? 지금 12월 8일 고점에서 외국인들 수량이 어마어마하게 나갔습니다. 물론 개인들 수량이 많이 받긴 했는데, 자, 금투 쪽과 투신 쪽에서 들어왔었죠. 그런데 중요한 거, 이례적인 매도세였다. 왜냐? 밑에서 많이 긁어먹은 물량들 한번 정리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밑에서부터 먹은 물량 정리 한번 한 다음에 다시 한번 밑으로 쭉 빼가지고 물량 다시 한번 모아가지고 그거 가지고 연속 상한가를 여러 번 보내야 해먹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는 우리가 그 타이밍들 잘 노려보셔야 되겠는데, 수급 보시면 지금 개인하고 외인들 수급 이 두 가지 창구 이용해가지고 계속해서 차트 만들면서 올라가고 있어요. 그죠? 보시면 수량이 거의 동일한 걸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거의 동일한 거. 자, 그래 공시도 한번 보시면, 자, 15일간 상승 종목의 당일 소수 계좌 매수가격 과다 종목. 자, 개인도 있고요. 외인도 있어요. 개인 계좌와 외인 계좌를 전부 다 이용해가지고 이 친구들이 작업 친다는 거 세력주를 매매하실 분들은 필수적으로 알아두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밑으로 쭉 빠질 텐데, 자, 이 구간부터는 세력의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이 위에서 팔아가지고 밑에서 모으는데 이 평단가를 좀 낮추는 작업을 한 거지 완전히 exit한 건 아니란 말이죠. 왜? 진짜 해먹을 건 앞으로다. 지금부터다라는 거죠. 자, 그런 부분들 무작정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좀 눌릴 때, 어설프게 눌릴 때 비중 다 태워버리면 밑에서 마이너스 20%씩 보이게 되면 심리적으로 견딜 수가 없다는 거죠. 제가 그런 부분의 타이밍, 매수 타이밍, 그리고 목표가 어떻게 들어가면 되는지 추가적으로 권리락 이후의 움직임까지 제가 전부 싹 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25-3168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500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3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쭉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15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010-7625-3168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